안녕하세요. 경희와 놀자의 준영티.
재영티입니다. 한번 놀아볼까요?
<laughs> 네. 자, 오늘의 소재는 캠코더와 포장 리본 제일 첫 번째 시험부터 한번 그려볼 텐데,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다양한 구성과 조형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이제 경희대 시험에서 좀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리본을 먼저 채색을 하는데요. 옐로우 톤을 먼저 채색을 하고 있네요. 빛나는 느낌을 연출을 하고 있어요. 금색이나 이런 거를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든데 좀 팁이 있을까요?
약간 이제 톤을 넘어갈 때 yellow ochre나 세피아 같은 톤으로 바로 어둠을 칠하게 되면은 그런 대비가 일어나면서 저런 효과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있는 옐로우 톤보다 대비를 조금 더 금속처럼 좀 많이 주자, 이 말씀이시네요.
네네.
지금 색상은 일단 오페라랑 뽀삐레드를 또 활용을 해서 붉은색 계열을 칠하고 있습니다. 선재를 칠할 때 약간 조금 중요한 부분이 있을까요?
선재 같은 경우는 길이가 주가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앞에 있고 뒤에 있고에 대한 그런 명도 차이랑 채도 차이, 그리고 이제 빛을 받는 부분에 대한 확실한 하이라이트 그런 부분을 남기면서 칠하는 게 이제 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빛 받는 면과 안 받는 면을 나눠서 칠하고 앞뒤 관계의 톤을 정확하게 칠해주라, 약간 이 말씀이시네요. 사실은 이제 선재는 톤을 너무 많이 내면 안 되니까 빛 받는 그런 제일 하이라이트 부분 제외하고는 최대한 밀어서 칠해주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특히 저 선재 같은 경우에도 얇은 소재지만 저런 두께감이라고 해야 되나? 저런 부분들을 나타내줘야지 양감이 살더라고요.
선재도 얇지만 스케치상에서는 두께를 나타내기 힘들겠지만 이 채색을 하면서는 약간 저렇게 두께를 조금 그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카메라 렌즈 한번 채색해 볼 텐데, 카메라 렌즈가 사진상에선 자세하게 나오지가 않아 가지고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그리는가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수도 있는데, 카메라 자체가 근데 어두운 물체고 묘사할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카메라 렌즈에서 모양들을 좀 살려주면은 사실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렌즈에 비치는 그런 조명을 좀 굴곡이 지게끔 반사가 되는 느낌을 연출을 했고요. 그다음에 안에 있는 색상은 블랙으로 칠하지 않고 약간 그런 푸른기 있는 프러시안 계열로 채색을 했어요.
약간 한난 대비를 주는 건가요?
그렇죠. 그 리본 자체 색상들이 난색 계열이기 때문에 저기 렌즈에서 한색 계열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두운 물체인데 이번에 이제 보면 캐논 글자 밑에 의도적으로 약간 광택을 살짝 남겼는데 실제는 생기지 않는 모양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입시이기 때문에 앞쪽을 더 도드라지게 보여주기 위해서 묘사를 만들어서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히 어두운 개체라도 앞에 있고 뒤에 있고에 대한 저런 명도 조절들이 확실히 필요한 것 같네요.
그쵸. 어두운 물체에 약간 팁이 있을까요?
이제 반사광 같은 경우와 그리고 하이라이트에 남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특성을 잘 살려줘야지 사물이 가진 양감이나 이런 명도를 잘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두운 물체이지만 기본적으로 반사광과 하이라이트를 잘 살려서 채색을 하고, 저런 포장 리본이 굉장히 밝은 명도고 카메라가 어두우니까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조형의 특성을 또 활용을 해줘야 출제자의 의도에 조금 더 맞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또 너무 하얗게 칠하면은 그 소재가 가진 그런 색상을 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한 부분을 확실하게 진하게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이제 묘사를 조금씩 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 건가요?
그쵸. 사실은 초벌, 중벌이랑 면칠이 더 끝나면 거기서부터 이제 거의 시작이죠. 모서리나 경계를 다듬고, 선생님들이 정리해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제 기준에서는 경계 부분을 정리를 해주거나 덩어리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거나 밝은 걸 더 밝게 어두운 걸 더 어둡게 해서 극대화시키거나, 그 다음에 밀도나 이런 거를 제일 중요한 부분들에 더 많이 올려주거나 그런 것들을 시키는 편이죠. 그리고 개체와 개체의 관계 정리도 굉장히 중요한데, 앞에 있고 뒤에 있고를 조금 더 의도적으로 뒤에를 더 털어내고 앞에를 조금 더 잡아서 공간을 더 깊게 형성을 하는 거, 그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보통은 화이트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화이트 찍는 위치는 꺾이는 지점이 화이트가 굉장히 많아요. 뭔가 꺾이는 부분들에 화이트를 찍어주고 하면은 물체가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은 소재네요.
네, 재밌어 보이는. 그래서 이제 경희와 놀자 다음 소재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모두 수시 정시 좋은 결과 있으시고, 지금까지 경희와 놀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어디서 놀까요? 안녕.